아, 아니, 그러면 아니야? 아니, 평생을 자기 꿈만 꾸느라 가족 내팽개친 사람한테 미련하다는 말도 못해? 엄마, 엄마 한 번이라도 일 쉬어본 적 있어? <laughs> 아니, 엄마는 이렇게 혼자서 고생하는데 아빠는 도대체 뭐 했냐고. 평생을 촬영장 쫓아다니면서 얼마 받지도 못하는 그 돈, 그것마저도 다 영화 만든다고 한 번을 우리한테 제대로 한 적이 없잖아. 엄마는 그러는 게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그럼 나는? 태어나면서부터 아빠 뒷모습만 쫓아다니는 나는 불쌍하지도 않았어? 기다리는 게 지쳐서 미워하는 걸로 관심 받으려고 하는 거는 안쓰럽지도 않았냐고. 아빠는 나한테 관심이 없었어. 가끔 들어와서 밀린 숙제하듯이 시간 같이 보내는 거? 그거 모를 만큼 바보가 아니었다고 내가. 그러니까 좀 미련하다, 뭐 바보 같다 이런 소리 그냥 차마 못 들은 척 하든가.